오빠, 요즘 SUV가 대세잖아.
그치.
근데 나는 SUV 타면 좀 약간 멀미가 나더라고. 승차감이 좀 부드럽고 좋은 게 없어?
부드럽고 좋은 거.
응, 나 진짜 멀미해. 나 지금도 머리가 어지러워.
이쁜 척은 좀 하지 마.
아, 진짜.
이쁜 척은 좀 하지 말아줘. 알겠? 민서야, 승차감을 말할 것 같으면 일단 수입차로 가야 돼.
어,
근데 수입차로 가더라도 1억 미만은 또 승차감을 말하지 말라고 많이 말한단 말이야.
너무하네. 진짜.
누구에게? 세상이 그래. 돈 많이 벌어야지 우리. 근데 1억 미만이지만 요 차는 아닌 거지.
이거? 이거 일본 차 아니야?
렉서스 SUV, 그 중에서도 고급차인 RX. 렉서스 RX가 미국에서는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차인데 그게 어느 정도냐면 벤츠랑 BMW보다도 더 많이 팔려.
어? 미국에서 렉서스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좀 일본 차에 대해서 좀 박해.
응.
어쩔 수가 없잖아. 근데 나도 좀 그렇거든.
어.
RX 자체를 실제로 타본 사람들은 뭐 카페 뒤에 그냥 떠다니는 느낌이다.
어.
만약에 내가 이 차를 오랫동안 타다가 폐차를 한다 그러면 먼저 간 주인이 데리러 온다고 이렇게 말하잖아.
응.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차보다 내가 먼저 죽을 수도 있다.
어.
그 정도로 차 내구성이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에어서스가 없거든 이 차가. 그래서 지가 뭐 얼마나 승차감이 좋겠노 이 생각을 했는데 타보니까 다르더라고.
응.
개 좋아. 그리고 보통 또 SUV 같은 경우가 방지턱을 넘자마자 통통통 이렇게 튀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어. 그것 때문에 멀미 나잖아.
그치? 그런 것 때문에 멀미가 나는데 RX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튀자마자 바로 낙법 지림.
어.
자세를 너무 잘 잡아.
<laughs> 아, 착지?
뭔지 알지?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유지비도 작게 들고 금액도 뭐 얼마 안 해요.
응. 응. 얼마야?
지금 한 24년식은 한 9천만 원 정도?
오빠! 내가 이런 차를 어떻게 사는데?
<laughs>
가성비로 보여줘.
오케이, 가자. 가성비를 말해서 보여줄 거는 요 더 뉴 싼타페.
응.
얘가 생긴 게 못생기기로 유명하거든.
응.
현대기아차는 이 당시에 디자이너가 낚시를 좀 많이 했나, 얘가 좀 메기를 닮았는데 이 당시 나온 차들이 메기 닮은 차가 진짜 많았단 말이지.
<laughs>
그래서 아마 그때 이거를 만든 디자이너는 배가 진짜 불렀을 거야.
어.
왠지 아나?
<laughs> 왜?
욕을 많이 먹었으니까.
아, 오빠도 배부르겠다.
진짜 많이 먹었다. 왜?
욕 많이 먹었잖아, 재고 정리할 때.
아씨, 니 진짜 월급 깎이고 싶나? 아니 근데 나도 댓글 보고 있는데 니까지 그러면 어떡하는데.
응. 아,
아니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진짜 억울해서 안 되겠습니다. 재고정리 진짜 큰 감방 옵니다.
오!
진짜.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못생겼다고 하는 차를 보면 다 이쁘더라고요. 솔직히 얘 저는 이뻐요. 마스크 쓴 것 같고 아이언맨 닮았고 얼마나 이뻐. 근데 싼타페 자체가 가솔린 대비 디젤이 더 많아요. 근데 디젤을 살려고 한다면 내가 장거리도 좀 다니고 출퇴근 거리가 좀 멀고 이래야 사는 거지.
어. 음. 연비가 좋아서?
연비도 좋고, 그리고 디젤차 같은 경우는 많이 타면서 다녀야지 오히려 고장이 안 난다?
응. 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차가 싼타페 TM인데 얘가 나왔을 때부터 기본적인 옵션이 좀 좋았어요.
응.
뭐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방지 이런 것들이 기본 옵션에 들어갔었는데 다른 차들은 웬만하게 좀 높은 등급이어야지 들어가는 거였는데 얘는 좀 기본 옵션에 들어갔으니까 그럼 얘는 어떻다?
좋다.
너무 뻔한 대답이었다, 맞지?
<laughs>
그래서 얘 괜찮다. 가성비 좋다.
도대체 이런 색깔 누가 사는데?
이거 왜? 이쁜데.
아, 이거 똥색이잖아.
나 이거 이번에 계약하려고 했는데.
오빠 맨날 파란색 타더니 이젠 똥색이야?
아니 파란색이랑 느낌이 비슷해. 뭔가 좀 간지나고.
자, 여러분들 재고정리 차량 이 차량 나옵니다.
<laughs> 또 시작이다. 아, 쏘하!
<laughs> 뭔데? 갑자기 오프닝 하는데?
이번 차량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차.
어.
쏘렌토 하이브리드.
설마 줄임말이야? 아, <laughs> 진짜.
쏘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노잼이네? 중형 SUV 중에서는 연비가 제일 좋아요. 디자인으로도 한국에서 SUV 중에서는 1등. 그러니까 인기도 진짜 많고 아직까지 신차를 사더라도 대기도 진짜 많다.
응. 오! 응.
오죽하면 실차주분들이 타면서 진짜 유일하게 느끼는 단점이 너무 흔해졌다.
아, 그 정도로 많아?
여기도 내 차, 여기도 내 차, 저기도 내 차.
응.
약간 그런 게 조금 싫다, 뭐 그 정도? 그리고 싼타페보다도 좀 좋은 게 1열과 2열 그리고 트렁크 사이 공간도 좀 넓기 때문에 활용도도 좋고, 그리고 연비 10만원 정도 나오면 900km는 거뜬히 가는, 실연비가 한 20km에서 21km 정도는 된다.
오! 와, 진짜 좋다.
그리고 팰리세이드 뭐 3.8 같은 경우는 세금이 90만 원인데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세금이 한 30만 원이란 말이야.
응. 3분의 1이네?
차가 너무 좋지만 장점만 있을 수는 없다는 거지. 지금은 개선이 좀 많이 됐긴 했지만 고질병으로는 이제 엔진오일 양이 증가하는 게 있었단 말이지. 그래도 보증기간이 남은 차들을 구매해서 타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얼만데?
보통 20년식 노블레스 등급 7만 킬로다.
어. 응.
그러면 한 3천만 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해.
내가 살 수 있게 좀 1,000만 원대는 없어?
아, 맞다. 네 생각을 못했다. 미안.
그래.
여기 있다. 바로 조선의 마칸 스포티지 4세대.
<laughs> 마카?
<laughs> 이번에 신형이 진짜 이뻐지게 나왔거든요. 그거의 전전 모델인 스포티지 4세대. 얘는 호불호가 진짜 강했던 게 저처럼 진짜 마칸 닮았다, 포르쉐 닮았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었지만 아까 말했던 그 디자이너였나봐.
응. <laughs> 어.
똑같은 이 망둥어 닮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았단 말이야. 그리고 뭐 디자인으로 따진다면 요게 업그레이드된 스포티지 더 볼드 같은 경우는 옵션에 따라서 디자인 차이가 좀 컸거든요. 왜냐면 요 안개등이 없는 것도 있었고 또 이게 4구짜리 라이트가 있단 말이에요.
응.
걔가 없다? 그러면 완전 차이가 커. 그리고 요 차량은 1.7 디젤 같은 경우는 DCT 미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질병이 좀 많아요. 플라이휠이 나가고 또 미션이 약하고. 그래서 1.7 자체도 시세를 보면 아, 이거는 내가 그냥 고쳐서 타도 개이득이겠다 정도의 시세로 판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laughs>
그 정도로 폭락했어요.
오.
그래서 제가 추천을 좀 하고 싶은 차량은 2.0 디젤. 장고장도 없고 차도 좋고.
오. 어, 오빠. 내가 풀대출을 때려서 아까 그 렉서스를 살까?
<laughs> 민서야, 결국은 할부 없는 내 차가 마음 편하고 승차감 좋은 차인 거다.
<laughs> 응. 어. 아. 응.
알잖아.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장 최고의 SUV는 뭔가요?